위산저하를 좋아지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식초를 좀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. 식초는 뭘 먹어야 되나? 뭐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, 사실 식초는 제일 중요한 건 acetic acid, 그것 때문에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아무거나 식초면 돼요. 단지 홍초 뭐 이렇게 좀 달달한 거 많이 드시면 당이 안 좋으니까 그냥 일반적인 식초를 물에 살짝 희석해서 드시면 돼요. 발사믹 식초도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닌 게 만드는 과정이 좀 그래서 당독소가 조금 높은 걸로 돼 있어요. 발사믹 식초는 피하시는 게 좋고, 저는 이제 음식 일지를 봐드리니까 식초 좀 드세요 그러면 거기다가 apple cider vinegar 이렇게 써갖고 오시거든요. 그게 원래는 이제 애플 사이다라고 애플 주스 비슷한데 과육을 전체를 다 이렇게 만든 주스라서 좀 뿌옇고 탁해요. 그걸 오래 보존하려면 거기 뭘 좀 넣기도 하고 가공 처리를 많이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apple cider vinegar를 드시는 건 상관없지만 그게 더 좋다라는 거는 없습니다.